스카이라인을 작곡하실 때 예, 고결이랑 같이 예, 하셨잖아요. 저는 왜 안 껴주셨는지.
아, 근데 이거 비하인드가 있는데 어, 일단 저랑 창현이랑 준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계속 노래를 받고 이거 어떡하냐, 이거 괜찮냐, 아니다 계속 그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는 와중에 쿤 형이 나 왜 안 켜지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미 다 작업하고 있었고 그 전에 분명히 말했어요. 형도 준비해야 된다 작업. 근데 했었는데 쿤 형이 그때 응? 난 괜찮아 이랬단 말이에요. 그때 그때 그랬어요 형이.
내가 언제? 아,
그래서 나랑 창현이랑 준비하고 있는데 그 나랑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.
아 이건지 몰랐지.
나 그러면 한마디만 넣어주면 안 되냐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네, 랩, 랩 둘이 같이 하면 되니까 한마디만 넣어달라고 그랬는데 네, 어라도 넣어주면 돼.
어, 어라도 넣어주게 <laughs> 이렇게 해줘. 어.
창현이가 단호하게 안 돼요 형 그래가지고. <laughs> 근데 형 같이 하고 싶어 했었어요. 노래 듣고 노래 좋다고.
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셨죠? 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셨죠?
자, 그러면은 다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행해 하겠습니다.
질문이 너무 저기요? 제자리. 다음 다음 다음.
다음.
다음.